근데
계시니까 이제 논란이 될 수 있으니까 어떤 특별한 사람의 언급은 안 하겠지만
아, 조심해야 돼. 생방송이야!
한동훈 비대위원장만 뭔가 큰, 그 당시 한동훈 대표죠. 한동훈 대표만 되게 큰 결단을 한 것처럼 계엄 국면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것처럼 얘기를 하고 계신데 그게 아닙니다. 대표님이 라이브를 켜고 모든 사람이 국회로 모여달라고 가장 먼저 말했기 때문에 그게 한동훈 대표가 만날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초에 누가 라이브를 해서 이걸 어떻게 책임질지 모르겠지만 본인 스스로가 움직이면서 하고 있었다는 거는 명백하게 계엄을 막아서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다. 가장 첫 번째 역할을 했다는 걸 다시 한 번 더 평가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이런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말하는 사람과 공을 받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
<laughs> 네.
지금 근데 공교롭게도 이동형TV, 이재명 TV 동시 송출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똑같이 이제
네.
오.
2만 명씩?
2만 명씩 보고 있어요, 생방을.
그래요?
똑같이 보고 있는데 아까 이동형TV에서 버퍼링 걸렸을 때는 이재명 TV로 옮겨가서 보시면 됩니다. 네, 보시고 어차피 이재명 TV는 이제 슈퍼챗을 못 날리니까.
아, 맞아.
날릴 분들은 이동형TV 와서 날리면 돼요. 이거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면 그 이재명 TV를 보는 분들한테 그 얘기를 다 한 번 더 정확하게 해주세요.
현실이죠, 현실. 네.
아니 뭐 똑같이 송출되고 있으니까는. 네, 아시겠죠?
네.
아. 근데 저는 대표님을 뵌 김에 진짜 꼭 물어보고 싶었던 게
왔다 갔다.
네.
그때 이제 저희가 저희 방송에서도 그 얘기를 하면서도 제가 갖고 있었던 그 정치적 궁금증이 있거든요. 제가 뭐라고 표현했었냐면 어떤 정치인이든지 이 상황에서 결단을 내려서 이건 막아야 된다 아니다는 결정할 수 있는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한국에서 구독자 가장 많은 정치인이 라이브 방송을 켜서 국회 앞으로 지지자들한테 혹은 국민들한테 모여달라고 하려면 저는 굉장히 어떤 중요한 중요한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나오는 분들을 그 정치인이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건 굉장히 다른 차원의 문제라서 저는 어떤 결단이었을까 그냥 늘 궁금했어요.
저는 사실은 나오면서 이제 우리의 일반적 경험에 의하면 전 집 앞에 그 군인들이 잡으러 대기하고 있을 줄 알아요.
네. 아, 그렇게 유추할 수 있죠.
네.
네.
그러면 이제 문 도로 잡고 들어와야 되니까. <laughs> 근데 나가서 잡히면 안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 아내 보고 먼저 좀 나가라고 그래. <laughs> 좀 미안한데.
정치인의 아내는 극한 직업입니다. 네. <laughs> 네.
제 아내는 특히 그렇죠. 예. 나갔는데 없었어요. 그래서 키 가지고 얼른 이렇게 제 아내가 이제 운전을 해서 왔는데, 근데 역시 국회를 당연히 봉쇄하겠죠. 바보 아닌 다음에는.
그렇죠.
근데 실제로 봉쇄하고 했는데 늦었잖아요.
네.
네, 늦었죠.
그건 우연이지. 국회를 봉쇄하는 건 당연하고, 당연히 저를 잡겠죠.
네.
그 바보 아닌 다음에.
네.
잡힐 첫 번째 대상은 사실은 의장, 부의장이에요. 회의를 못하게 막아야지.
네.
두 번째로는 야당 지도 리더들을 잡아야지.
그렇죠. 네.
지도부를 잡아야죠. 이미 정해져 있는데, 그래도 안 하면 큰일 나니까.
네.
그래서 잡힐 걸 각오하고 오면서 제가 이거 계속 켜고 있었는데 나중에는 방송도 안 되는 걸 들고 다녔잖아요. 왜 들고 있었냐면 불시에 잡힐 테니까.
아.
근데 급소에 잡힐 거 아닙니까? 그 잡히는 장면이라도 보이죠. 아, 잡혀갖고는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
근데 조용히 사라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국면에서는.
그렇죠. 예.
그래서 내가 어디 잡혀가는지도 모르게 사라질 수는 없다. 그래서 내가 켜고 다니는 거예요.
음. 아,
켜고. 방송은 못하지만 계속 계속 켜고 다니는데, 저는 우리 국회의원들도 제가 텔방에도 올리고 뭐 원내에도 전화하고 하긴 했지만 전원이 이렇게 다 올 거는 생각 못했어요.
네. 네. 어,
그날 나중에 보니까 1시간 반 만에 다 모였는데
네.
해외에 나간 분들 5분 빼고 의장 한 분 빼니까 165명이에요.
네.
오.
165명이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이 다 오고. 근데 이거 뭐 지금은 재밌지만 그때는 이제 계획대로에서는 다 잡혀가지고 저 백령도에 꽃게밥 되는 건데 아니면
그렇죠.
그렇죠.
일망타진이죠, 말하자면.
뭐, 제주도 아니면 벙커.
뭐 저기 그 휴전선 근처 GOP에 가서 폭사하는 건데 확인사살 당하는 건데 지금 확인사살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그거를 다 예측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온 거고 그 의원들 내가 두 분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재밌는 얘기를 하나 들었어요.
네.
그 최민희 의원 한 얘기였는데 최민희 의원이 아, 나 국회로 가야 되겠다 이랬더니 그 자제분이 그랬대요.
어, 네.
걱정하지 마. MG는 안 움직여? 그랬더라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그 군에 있는
군에
군에 있는
MG들.
애들,
MG.
예.
아이, 걱정하지 말고 가라 그랬대. 근데 김현 의원은 곧 약간 더 나이가 많았나 봐, 자제분이.
아.
죽어도 국회 가서 죽어? 그랬대.
아.
<laughs> 어차피 죽는 건데, 어?
네.
아.
엄마는 어차피 죽는다.
어.
그러니까, 근데 지상에 가지 말고 국회 가서 죽으라 그랬대.
네. 아, 그래서 실제로 진짜 그 우리 민주주의 역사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꼈던 게
어.
네.
딱 임경빈 작가가 중2 전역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요 세대가 조금 더 진급을 해서 현장에 있었던 거죠. 그 세대들이 이제 민주주의에 반하는 이 내용들을 적절하게 거절하고 시간을 지연시키면서 이 계엄이 실패된 거죠.
사실은 항명했죠. 네, 항명하고 태업하고.
네.
네.
그거 관련해서 저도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저는 계엄이 21세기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리라고는 상상도 못했고,
네.
네.
그래서 이 주장을 하던 사람들의 음모론으로 무시하고 정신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laughs>
네.
식으로 뭐 지상파 나와서 그런 얘기도 하고 뭐 그랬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특히 이제 김용민 씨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놀리고 그랬어요.
네.
아, 진짜요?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지 마라, 이렇게.
김용민 씨는 계속 계엄을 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아, 좀 가만히 있어요 막 이렇게 했었는데 결국 그래서 제가 이제 정치 구단에서 정치 구급,
네.
구급. <laughs>
뭐 정치 청제에서 정치 뭐 백제, 십제 이랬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 박선원 의원 이야기 따르면 이재명 대표가 이제 그 테러 기습 당하고 난 이후에 아무래도 이런 극악무도한 짓을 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다고요.
네.
그걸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었을까?
제가 망상가, 선동가로 많이 매도당했는데 저는 이 정권이 갈 길이 거기밖에 없다는 판단이 확실히 들었어요.
오,
다만 시기가 문제일 뿐이다.
네.
그리고 총선 전에는 경비계엄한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바가 있는데, 그다음에 경찰 기동대를 계속 창설하고 있다.
네. 네.
예, 이 두 가지 얘기를 들었는데 총선이 지나고 난 다음에 몇 가지 징후들을 보니까
네.
음,
아, 이 사람이 영구집권을 꿈꾸고 있구나. 영구집권하는 방법은 군정밖에 없다.
어,
검찰로 지금 한계가 왔잖아요. 잡아넣는 거 실패했고
어,
그렇죠.
통제가 안 되잖아요.
네.
그럼 마지막 방법이 뭐냐? 그건 군정인데 왜 그럼 군정을 하느냐?
오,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아, 네.
제일 첫 번째 내가 이걸 느낀 거는 아, 이 사람이 영구집권을 꿈꾸는구나. 제 권력을 내려놓을 생각이 전혀 없구나 하는 느낌을 가진 게 김문수 장관을 임명하는 거였어요.
음,
아, 네.
김문수 장관은 극우 인물이잖아요.
그 우죠.
그렇죠.
예.
극우인데다가 거칠잖아요.
네.
그 유명한 거 많잖아요. 나 삼선이야 뭐.
아, 예, 뭐 도지사인데 뭐 이런
나 정치인데
도지사인데,
거.
뭐 김문수인데 뭐
예,
네.
있잖아요.
예.
네.
어쨌든 그런 그다음에 이 좌우를 널뛰는 어쨌든 이런 분이고 말도 거칠고.
음, 음,
근데 그런 분을 임명을 했어요.
음,
통상적으로 전혀 임명할 수 없는 분이잖아요.
그렇죠. 불가능하죠.
근데 청문회를 나와서 하는 행동을 보니까
음,
완전히 공격적으로 더 심하게
네.
어,
하잖아요.
네네.
어,
국회의원들 아예 그냥 그 국무위원들이 완전히 태도가 바뀌어가지고 총리까지도 완전히 검투사가 됐더라고요.
네. 네.
예,
그 예전에 박지원 의원이랑 국회 대정부 질의할 때 소리 크게 막 지르면서 막 그렇게 했었죠.
예, 완전히 이게 여당 의원들보다 더 심하게.
톤이 달라졌어요. 네.
음,
근데 그렇게 하죠. 독립기념관장도 희한한 사람을
음,
아, 네.
하는 데다가 그 인권위원장을 전혀 인권적이지 않은 사람을
네.
네네네.
반인권적인.
반인권 이사를, 네.
일부러 이거는 전혀 안 맞는데 왜 이런 사람을 임명할까?
음, 음,
국민들이 지지할 리가 없잖아요.
네.
제가 그때 이제 여러 가지 퍼즐을 맞추는 중이었는데, 아, 이게 결코 배신하지 않을 사람들을 모으는구나.
어,
그리고 마키아벨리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대중의, 그러니까 민중의 지지를 잃은 권력자는 요새로 가서
네.
음, 어,
농성을 한다. 그러니까 보통의 흐름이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농성을 할 때 성은 튼튼해서 웬만해서는 함락이 안 되는데 제일 위험한 게 뭔지 아세요?
음,
밤에 문을 열고 나가는
아,
아, 성문을 열어주는 사람.
성문지기야. 밤에 쓱 나가서 배신하는 거죠.
음, 음,
네.
그럼 완전히 큰일 나는 거죠. 바깥에 완전히 에워쌌는데.
음, 음,
음.
절대 배신하지 못할 사람을 모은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딱 도저히 되돌아갈 수 없는 사람들.
그렇죠. 네.
이 모든 것들이 이걸 만들다가 북한을 너무 심하게 자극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렇죠. 네.
상식 밖으로.
네.
그냥 남북 간의 긴장을 조성해서 지지를 결집한다는 수준을 넘어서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것들이 계속 쌓이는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딱 하나로 맞춰지는 거예요. 아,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는 마지노선을 쌓고 있는 거 하나하고, 또 하나는 계엄을 하려면 전시사변, 이제 그분도 법률가시잖아요.
네. 네. 계엄의 요건.
형식은 맞춰야 되거든.
네.
조건을 맞춰야 되는데 전시 또는 사변 이에 준하는.
음.
사변은 안 돼요. 광주 민주화 운동 같은 상황을 만들 수 없잖아요.
음, 음,
80년 5월 같은 상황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
네.
자극을 해가지고 막 대중들이 이게 안 된다고요.
네.
왜냐하면 이 유튜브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SNS 때문에 정보 통제가 안 돼요.
네.
음,
그럼 남아있는 건 북한을 자극해서 전쟁을 일으키거나 국지전을 만들어서 그걸 핑계로 계엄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딱 정리가 된 거예요.
음. 아, 그 생각을 하면 딱 끼워 맞춰진다.
딱 끼워 맞춰지는 거예요. 그리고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어떤 경우에도 대중의 지지가 중요하잖아요.
음,
네.
대중에게 인기를 얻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잖아.
그렇죠.
노력을 안 하고 맘대로 해봐 이런 태도예요.
그렇죠.
그런데 언젠가는 권력이 끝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리고 임기는 유효하니까요.
임기는 안 돼. 근데 임기가 끝나면 예를 들면 국민의힘 인사가 대통령이 되면 저렇게 인기도 없고 죄를 죄로 덮는 이걸 용서할 수 있겠어요?
네.
음.
같은 당도 용서하기 힘들죠.
절대 아니죠.
네.
오히려 더 강하게 하죠.
본인이 그 역할을 했잖아요.
예.
네.
자기가 그 역할을 해서 거의 그 자리에 갔기 때문에 그렇게 될 걸 모를 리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답은 뭐예요? 권력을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음,
음.
권력을 안 내려놓는 방법.
오,
아.
마지막 한 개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군정으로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그래서 이걸 다 맞춰보니까 확 100%다 이거는.
음,
그러니까 모든 게 저는 이해가 돼요.
아.
오,
모든 행동들이 다 이해가 돼요. 해석이 됐는데, 다만 제가 그날 놀란 이유는 이거 딥페이크라고 처음에 그 영상을
네.
예, 예, 예.
보고 안 믿은 이유는 대통령께서 이렇게 뭐 계엄을 선포합니다 뭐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보고도 안 믿어지더라니까요.
어, 어, 어.
왜냐하면 요건이 전혀 안 돼.
그렇죠. 지금 상황에 맞지 않는.
그렇지.
전혀 헌법적 요건이 맞지 않아서 이거는 법률상 전혀 안
네.
그렇죠.
되는 거라서 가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 진짜였던 거죠.
어, 그러니까 전방에 무슨 일이 있다든지
음.
그러니까 뭐 북한의 도발이
뭔가 뭐 이런 건
뭐 있다든지 뭐
있었다라면.
네.
있어야 돼.
모르겠는데, 예,
어디서 소요가 일어났다든지 하다못해 뭐 화염병 하나
예,
네.
날아다니든지 뭐 적군이 뭐 전방에서 포격을 했다든지 뭐 있어야지.
그렇죠. 일반 국민들이 봤을 때 좀 우려할 만한 상황이 있어야 되는데.
없이 한 거잖아요.
네.
음, 음,
다급했던 것 같고, 그래서 시기는 저는 예측하지 못했던 거죠.
어,
하는 건 100%.
네.
사실 이제 그 사람적 사고를 가지는 게 좀 쉽진 않은데 따지고 보면 말씀하셨다시피 고용노동장관 김문수라든지 공무원 인재개발원장도 사실 마찬가지였고 통일부 장관 김영호도 마찬가지였고 인사청문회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럼요.
그럼 어떻게 보면 미래가
네.
일부러 그러더라고요.
네.
없는 사람들을 주로.
그렇죠.
일부러 그러더라고 보니까.
네.
이분이 약간 하자 있는 인물을 많이 쓰시대요.
그래서 <laughs> 그 미래가 없는데.
네, 미래가 없는, 정치적 미래가 없는 사람들.
네.
돌아갈 수 없는 사람들.
네.
그래서 저는 이 국면에서 되게 특이하게 자신의 미래를 어떻게든 열어두려고 했었던 신원식이 빠진 게 아닌가.
아, 좀 그렇죠.
<laughs> 예, 좀 특이하지 않아요? 네.
요새 증언하는 거 보면, 저 사람 저렇게 멀쩡한 사람이었어?
네. 그러니까 윤석열
예.
이런 느낌이.
측의 증인으로 나왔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얘기를.
네.
네.
대표님도 아직도 원래 붕짜자 붕짜 하던 사람인데, 네.
그러니까, 그런 분인데, 형이 예측과는 전혀 다른 행태를 지금 보이고 있죠.
네. 그래서 저는 이번에 탄핵이 반드시 인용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대한민국 민주주의 자체를 조금 한번 갈아엎어야 된다라고 느끼는 것이 2010년, 13년쯤에 네.
갈아엎어야 된다? 책 광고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laughs> 아, 예, 어쨌든.
<laughs> 대선쯤에 제가 쓱 한번 다시 보낼 겁니다.
아, 이러고 노시는군요.
네, 저희는 주로 이제 이런 방식.
<laughs> 예. 남천동 오면 제가 책 쓱 넘길 겁니다.
네.
아직 이 친구들한테 사회를 맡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근데 그거 말씀드리고 싶은 게 2013년에 한국에 유행했었던 책이 거리로 나온 넷 우익이라는 책. 그러니까 일본 내에서 재특회, 그러니까 재일조선인을 일방적으로 이제 특권을 가졌다라고 하면서 hate speech를 일삼고 조선인 학교 앞에 찾아갔었던 사람들, 그리고 폭력을 시위했었던 이 사람들이 찾아보니까 2014년에 이제 일본 대법원, 일본 최고법원이라고 표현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아,
1,200만 원의 손해배상, 그리고 조선인 학교 시위 금지령이 이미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hate speech 금지, 인종차별적 접근 금지라고 이미 판결이 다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저는 커뮤니티에서 이상한 얘기를 하고 욕을 한다고 해서 설마 오프라인으로 나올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서부지역 폭도라든지 지금 광화문 집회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언제 다시 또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사회가 돼버렸고 또 문형배 재판관에 대한 사이버 테러가 또 다시 오프라인으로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더 이상 커뮤니티를 일반적인 행태, 그냥 인터넷에 게시판에 글 쓰는 정도로 남겨서는 안 된다.
그렇죠. 네.
좀 강한 처벌이 좀 필요한 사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 일본 최고법원에 그런 판결이 있군요.
네, 2014년입니다.
사실은 독일이 나치를 선동하는 행위를 처벌해요.
네. 아, 네.
네, 지금도. 그러니까 독일이나 미국이나 표현의 자유를 매우 엄격하게 보호하잖아요.
그렇죠.
네.
웬만한 표현은 다 용인하는데, 나치 선동, 이거는 처벌하죠.
네.
이제 우리도 조금씩 하고 있는데, 뭐 5.18 폄훼라든지, 뭐 지역감정 조성 발언이라든지
네네네네. 네.
네.
하는데, 이거 혐오 발언.
네.
이건 사실은 지금도 표현의 자유로 주장을 하잖아요. 저는 이제 약간 이거 통제가 필요하겠다.
네.
이게 지금 일베, 지금도 일베가 있더라고 보니까요.
있습니다. 네.
일베가 있는데, 그게 뭐 다른 데로 많이 퍼지기도 했고,
네.
네, 맞습니다.
약간 이제 퍼지기도 했는데, 이게 오프라인으로 나온 것뿐만이 아니고 제도권으로 돌아왔어요.
네, 맞습니다.
국민의힘으로.
국민의힘에서.
전당대회에 개입을 하고.
공식 대변인이 그 글을 인용해서 공식 언급을 하고.
그렇죠.
네.
황당한 일이죠.
네.
그런데 아무런 죄책감이 없어요.
네.
확인도 하지 않아.
맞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수정하고 논평을 뭐 나와서 그 부분에 대해서만 사과한다 이렇게 했지만 이대로 내버려두면 가짜 뉴스가 너무 판칠 것 같고 그리고 그게 결국은 현실의 폭력성으로 이어지니까 저는 적절하게 법적으로 처벌 좀 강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플랫폼에 대해서도 좀 강하게 질책하는 모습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나쁜 얘기를 하면 할수록 그 옆에 광고가 붙고 그 광고 수익이 올라가니까 사실 플랫폼 사업자들은 그대로 방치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네.
지금도 이게 이제 악용하는 건데
네.
알면서도 고의로 누군가의 인권을 침해하는 특히 연예인 대상, 정치인들, 유명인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대상으로 가짜 뉴스를 만들고
네.
네.
항의하고 고발을 하면 고발당했다고 방송에서 돈 벌고 가서 처벌받아야 벌금 내는 게 벌금 냈다 그러면 돈이 더 들어오고 이런 악순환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뭔가 사실은 대책이 필요하긴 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음,
예.
문제 있어요.
자, 여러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응원해 주시고 또한 양쪽 TV 합치면 5만 명이 넘는 분들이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고 블랙홀님이 슈퍼챗 주시면서 우리 이재명 대표님 나라의 희망입니다. 우리 국민 모두 잘 먹고 잘 사니즘 진짜 보수 대통령 이렇게 해주셨는데 경제가 상당히 중요하고 또 엄중한 또 위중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뭐 대표님 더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소비 판매 지수가 그 11분기 연속 감소 사상 최고입니다.
네.
최초이기도 하고 법인 파산수가 매분기 사상 최고를 경신하고 있는 상태고 부동산 경매 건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건설사 부도도 2019년 이후로 최고를 찍었습니다. 벌써.
네.
그다음에 자영업 폐업률이 2016년 이후로 최고를 다 찍었고요. 그다음에 가계부채도 역시 OECD 국가 중에 5번째. 경제로 밖으로 나타나는 지수가 이렇게 나쁜 때가 없었거든요. 계속해서 최악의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는 아직 그 대통령 탄핵 중심에 있는 것이고 경제 불확실성도 있는 것이고 다음에 민주당이 정권을 잡았을 때 또 앞날에 각종 허들 가시밭길 이렇게 눈에 보인단 말이죠.
네. 네.
그 지금 뭐 꽤 많은 의원들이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습니다만 그것뿐만 아니라 각계각색 전문가들을 모아서 저는 미리미리 좀 준비할 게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게 언제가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소위 수권정당으로 집권을 준비하는 건 일상적으로 해야죠.
예, 네.
음.
그 박태웅 의장,
네, 네.
아, 예.
깨어보니 선진국 그랬다고 저는 깨어보니 후진국 됐다.
네. 후진국.
네.
근데 그분이 저한테 하신 얘기 중에 뭐 책에도 나온 얘기이기도 한데 그게 정말로 중요하죠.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그걸 보고 참 많이 각성을 했는데 구멍가게를 인수할 때도 포장마차를 인수할 때도 야 내가 이걸 어떻게 경영을 해야지 라는 계획이 있다.
아, 네.
음, 음,
아, 네.
그런데 정당들이 내가 그 정권을 인수하면 이런 사람으로 이런 정책으로 이렇게 운영하겠다가 없다. 선거 때 되면 막 공약 발표한 거 이상하다.
네.
평소에 써놔야 되는 거 아니냐. 아예.
맞습니다.
평소에 사람들 준비해놔야 되는 거 아니냐. 예를 들면 어느 부분 누가 누구 어떤 사람들이 맡는다. 이 소위 예비내각, 제도 기밀이시죠. 근데 이런 게 준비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그게 잘 안 돼요. 안 되는 이유는 사실 법률상 제한도 있습니다.
아,
사람들 너 뭐 이거 당신은 산업부 장관 뭐 이렇게 하면 그 공직선거법 위반일 가능성이 많아요.
아, 미리 이제 제안을 하면, 예.
공사의 직을 제공 의사표시를 한 것이 돼버리지.
음, 음,
네.
무슨 자리 이거 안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사람 준비가 일단 안 돼요. 그리고 정책도 이 미리미리 준비를 한다고 하는 게 습관이 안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번에 그 박태웅 의장이 중심이 돼서 모두의 질문 이걸 만드는 이유가 민주당이 집권하면 뭘 하겠다는 걸 미리 준비를 하자.
음.
네.
근데 지금 상황이 좀 이상하게 돼버린 거죠.
그렇죠.
뭐 마치 그것 때문에 한 것처럼 돼 있는데 그거 전혀 아닙니다.
상시적으로 원래 해야 되는 내용.
그건 원래 한 2년 정도 준비를 해서.
네.